삼국지 주유 천재의 슬픔, 조조도 두려워한 젊은 용장의 비극. 삼국지에서 가장 빛나는 청년, 그리고 가장 빨리 쓰러진 별, 그 이름은 바로 주유입니다. 미남이자 천재였고 지휘관이었죠. 주유는 손견의 휘하에서 자랐고 어릴 적부터 손책과 친구였죠. 같이 무예를 익히고 뜻을 세우며 장차 강동을 꿰찰 계획을 나눴습니다. 손책이 강동을 평정한 그 순간 옆에는 늘 주유가 있었습니다. 지략과 음악, 문무를 겸비한 인물, 그의 재능은 모두가 인정했죠. 그런 주유를 향해 조조는 말했죠. 강동에는 주유 한 명만 경계하라. 조조는 수십만 대군을 이끌었고 적벽에서 주유에게 꺾였습니다. 바로 그 적벽대전이었습니다. 삼국지 최대의 전투였고 주유는 불을 이용해 조조를 태웠죠. 그 한판으로 형세가 뒤바뀌었죠. 하지만 이 승리는 전부가 아니었죠. 주유는 여전히 조조의 위협을 걱정했고 또 다른 골칫거리가 있었으니 바로 유비와 제갈량이었습니다. 적벽대전 이후 유비는 세력을 넓히고 형주를 잠시 맡는다더니 차지했고 주유는 분노했지만 꾹 참았죠. 그의 속마음은 타들어가고 있었습니다. 사람들은 주유가 질투했다고 하지만 그건 반쪽짜리 평가입니다. 그는 국가 전략을 걱정한 것이죠. 형주를 내주는 건 재앙이었습니다. 그는 유비를 경계했고 계획했죠. 유비를 장사 지내려 했지만 실패했고 제갈량은 이를 간파하고 있었죠. 그 싸움은 보이지 않는 전쟁이었습니다. 그리고 결국 주유는 병들었습니다. 그 젊고 빛나던 영웅이 삼십이 되기도 전에 쓰러졌습니다. 마지막 말은 이런 것이었죠. 하늘이 나를 버렸구나. 이 말 속에는 천재의 분노와 슬픔, 그리고 시대의 불공평함이 담겼죠. 그는 능력보다 운에 진 사람이었습니다. 그가 살아있었다면 어땠을까요? 조조는 남하하지 못했을 것이고 유비는 형주를 얻지 못했겠죠. 삼국의 균형은 아예 달라졌을 겁니다. 주유는 너무 일찍 죽었습니다. 하지만 그 짧은 삶 동안 천하의 판도를 뒤흔들었고 그 불꽃은 아직도 사람들의 가슴을 태웁니다. 그는 패자의 비애보다 승자의 비극을 지닌 자였습니다. 적벽을 태운 불길 속에서 자신의 운명까지 태워버린 사내였죠. 우리는 가끔 재능을 부러워하지만 주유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그 재능이 너무 큰 불꽃이면 세상은 그것을 오래 두지 않는다는 걸요. 삼국지를 다시 펼쳐보세요. 적벽의 불길을 떠올려보세요. 그 속에서 미소 짓는 청년, 주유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느껴보세요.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다음 인물에서도 당신을 삼국지 속으로 더 깊이 이끌어드리겠습니다.